안녕하세요. 키작남의 놀이터입니다. 아, 저는 그 바이크를 타면서 어, 여러 가지 경험들을 그 함께 나누고 싶고, 제가 하면서 겪었던 일 그리고 추억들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시작하는 거고요. 음, 저 본업은 따로 있고요. 예, 여기는 그냥 그야말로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실력도 없고 장비도 없고 뭐 혼자서 다 하기 때문에 어, 부족한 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어, 함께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오토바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혼다 골드윙 디씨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모델, 어, 올해 새로 나온 모델입니다. 어, 색상은 그레이 색상에 검은색 되어 있는 겁니다. 보시면 아, 오토바이가 좀 지저분한데 어, 요즘에 여름이 조금 다가오다 보니까 어, 밖에 벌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 뭐 아시다시피 키장남이라서 어, 이렇게 발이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탈 때는 상관없고 어, 텐덤 할 때, 어, 안전, 보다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이렇게 그 보조바퀴 달아놨고요. 그 다음에 알로스 거치대 달아줬고, 어, 요거는 코볼드입니다. 이거 알리 제품이고요. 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어, 저 여, 어, 여태까지 경력 한 삼 년 정도 되는데, 물론 뭐 어릴 때 탄 것까지 하면 뭐 십 년 넘었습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탄 거는 삼 년 정도 되고요. 오토바이를 이것저것 많이 바꿔봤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뭐 할리 물론 좋죠. 좋은 바이크인데, 어, 무겁고 뒤로 후진하기가 상당히 힘들고 주차할 때마다 어, 너무 신경 써 있어요. 그리고 비엠더블유 케이 천육백 그것도 상당히 좋은 바이크입니다. 잘 나가고요. 근데 어, 이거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이러다가 내가 죽는 거 아닌가 <laughs> 사실 그래 조금 겁이 나서, 그리고 뭐 고민하던 끝에 골드윙 내려왔는데 어, 나름 만족합니다. 편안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탑박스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뭐 이것저것 다 때려놓고 뭐 다니기 좋고요. 자, 앞으로 이것저것 제가 하면서 여러가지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어떤 걸 할 거냐면 바이크의 이제 트렁크 rack입니다. 이거 알리에서 구매했고요. 물론 뭐 쿠리아킨이나 뭐 이런 그 정품들은 뭐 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랑 품질이 별 차이도 안 나는데 어마어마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알리 제품으로 구매했고 오늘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트렁크 아, 여러가지 들어있네요. 일단 트렁크에 있는 것부터 먼저 빼고 작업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조금씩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렁크 안에 있는 거 다 뺐고요. 일단 우선은 뭐 저도 영상 보면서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도움을 받아 가지고 이제 할 건데, 우선 요 시트 탈거하고요. 그 다음 탑박스 커버 탈거 해야 되는데, 어, 혼자서 그 하다 보니까 촬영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어, 요거 하기 위해서는 뭐 옆에 여기 뚜껑을 열어야 됩니다. 카바, 카바를 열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일단 저는 보조바퀴가 달려 있어 가지고 시동 걸어 놓고 보조바퀴를 내리도록 할게요. 여기 뺐다고 하더라고요, 시트 탈거할 때. 반대쪽도 빼도록 하겠습니다. 육 밀리미터 육각 볼트로 되어 있거든요. 아, 이거 탈거할 때 잘 안되는데 이런 공구 도움 받으면 됩니다. 있으면 육 밀리미터 볼트 다 풀었고요. 시트 어, 탈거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 시트 커넥터 분리하고 어, 빼면 되거든요. 시트 커넥터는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 이거 빼면 이렇게 앞으로 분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것저것 장착되어 있는 게 많네요. 일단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트 탈거하면 이제 오른쪽 왼쪽 뒤에 커버 탈거해야 됩니다. 일단 탈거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것도 탈거하고, 그리고 다시 영상 돌아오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리를 했는데 제 거는 이십사 년식이라서 그런지 이게 한 개 더 있네요. 다른 사람들은 보면 이 선까지만 분리하면 케이스가 분리되게 돼 있는데 이 선이 아직 뭔지는 모르겠는데 요것도 있네요. 요거는 어, 어떻게 분리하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또 다시 영상 또 찍도록 할게요. 아, 뚜껑 분리했습니다. 분리했는데 이게 뭔지 확인해 보니까 제가 여기 그 순정으로 트렁크 엘이디를 추가했는데 그거 장착하면서 이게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선도 아마 같이 브레이크 top rack에 들어가는 선인 것 같은데 여기 장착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 일 대일로 바로 꽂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딴 데 보면 어, 추가로 이 케이블이 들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없이 저기 바로 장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또 해보고 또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착 완료했고요. 아, 중간중간에 이게 패킹하고 끼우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찍으려고 했는데 와, 장난 아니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중간에 포기하고 다 장착한 영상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브레이크 등도 테스트 해봤는데 불도 잘 들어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